블루 진영의 1502 골든아미 왕국이고요. 이제 레드 진영의 1504 왕국이 진행되겠습니다.
1502가 빠르게 내려와요.
그렇죠. 이렇게 집결 병력들과 이런 부분 너무 좋습니다.
빨라요.
시작과 동시에. 이거 빼앗기면은 진짜 진짜 경기 힘들어지거든요.
이거 1504는 이 오벨리스크 점령되면 무조건 바로 와야 돼요.
그렇죠. 이거 무조건 바로 텔 이거 자리가 뭐고 자리 만약에 안 나온다 하더라도 뒤쪽으로라도 최대한 빨리 텔을 타야 됩니다.
무조건 정말. 네. 그렇죠.
누가 먼저 점령하나요?
과연 첫 번째 터치는 양팀 다 멍을 때리고 있어요.
1502? 1502 지금 GLDA 측에서 가져갔습니다.
자, 지켜볼게요.
아니 제단도 가져오고 사원까지.
아하, 건물을 보게 되면, 야, 이게 순간적으로 지금 1502가 다 가져갑니다.
그렇죠. 이러면은 시작부터 1502가 본인들이 구성했던 전략 그대로 가져간 거예요. 왜?
그렇죠.
상대를 오벨리스크에 묶어두고 생명의 사원 병력 아무것도 없거든요.
맞아요.
첫 번째가 일단 라인 자체는 1504에서 훨씬 좋습니다.
그렇죠.
라인은 위로 최대한 잘 몰았고 병력들도 1504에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번 관 기분 좋게 가져갈 수 있어요. IVS 지금 1504 측에서 관을 먹었습니다. 관 먹고 지금 라인 최대한 아래쪽으로 당기면은 이번 관 1504가 가져갈 확률 굉장히 커지거든요.
좋죠. 이번 관은 근데 먹어야 돼요. 가져가야 됩니다. 왜냐면 본인들이 이번 1차 관 전투전에 점령 점수를 지금 뒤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관은 무조건 가져간다.
그렇죠.
자, 현재 인원을 보게 되면 1504가 지금 인원이 좀 더 많습니다. 미드 쪽에 집결한 인원들이.
그렇죠. 1504가 지금 추가 부대를 계속 보내고 있는데 너무 많아요.
와, 진짜 많아요. 이거 극단 메타, 극단 메타.
이건 또 이제 1504가 이렇게 병력 보내는 거 보면 1502 측에서는 오더 나올 수 있어요.
그렇죠.
아, 우리 미드 그만 보내고 거점 공략하자.
그래서 지금 미드 쪽에 병력들이 또 많이 배치되다 보니까 지금 이쪽 전쟁의 상황은 상당히 위험해요.
그렇죠. 이거 전쟁의 사원이 뺏길 확률이 90%를 <laughs> 넘어갑니다, 지금.
아, 무조건 이제 뺏기고, 사실상 제가 미드관 싸움 할 때 한 두 개 정도만 뺏기면 괜찮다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벌써 두 개 뺏겼어요. 아, 많아요.
이렇게 많은 병력들 지금.
야, 근데 아직까지 관소환이 1분이 남았어요.
아니, 이 병력들 제가 봤을 때 지금 공격적으로 움직여야 돼요.
네,
원보이가 했던 것처럼 전진해야 됩니다.
그렇죠.
전진하고 있는 모습 너무 좋아요. 이렇게 전진해서 상대 제단, 상대 사원 가져오면은 또 몰라요.
이거 좋습니다. 맞습니다.
일단은 1504는 사전을 미드에서 썼기 때문에 스킬 게이지가 좀 부족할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GLDA 측에서는 거수 써주면서 이번 수성만 성공하면은 분위기 우리 거다 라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간싸움에서 1502가 뭔가 제가 봤을 때는 좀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준다 생각했었는데 세 번째 간싸움에서 경기력이 이렇게 뒤집힙니다.
네,
지금 그리고 돌격하는 타이밍이나 돌격하는 부대의 움직임 자체도 1504 좋습니다.
좋아요. 네, 1504가 이러한 지금 혼전인 상황에서 먼저 터치를 합니다.
근데 확실히 지금 미드에 있는 병력을 보면은 1502 측의 병력들이 좀 더 조합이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네,
1504는 미드 관싸움에도 프리딜을 보냈다.
맞습니다. 있었어요.
그리고 조조도 굉장히 많이 보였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범위딜을 계속 넣으면서 본인이 이제 점사하고 있는 병력들 뿐만 아니라 지금 한니발도 오고 하고 있긴 한데 좀 더 범위딜을 넣는 사령관들이나 사령관들의 구성 자체가 1502가 더 좋았다. 그걸로 인해 좀 더 교환비 좋은 전투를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거든요.
맞습니다.
그렇죠.
지금 그리고 빠르게 관을 가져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이번 관은 1502가 들고 올 확률이 굉장히 높고,
잠깐만요. 이거
RS 관 먹고 이제 내려가야죠.
자, <laughs> 와요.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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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이거 전략 굉장히 괜찮아요. 이거는 약간 1502가 방심하지 않았나.
네.
여기에 이제 이렇게 1504가 병력 투자했을 때 약간 여기까지는 생각을 못한 것 같습니다.
이거 확실히 보게 되면 이 미드 관싸움이 본인의 건물에 넣을 때까지 본인 거가 아니에요, 사실. 근데 지금 1502 상황을 보게 되면 아, 우리 거다, 이런 생각으로 병력 충원을 안 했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렇죠. 1502 측에서도 어떻게 보면 방심한 게 맞아요. 이게 병력이 미드에 상대가 오는 걸 봤고 그 병력이 거의 이제 관에 근접할 때 정도로 따라왔다면은 병력 투자를 계속해줘서 오는 병력들을 잘라줬어야 되거든요.
네, 방심한 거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이렇게 모든 거점들 다 뺏긴 상황에서 저쪽 한쪽 제단만 들고 저기에다가 지금 관을 넣는 것이 과연 좋은 것인가?
네.
지금 여기에 만약에 전초기지 두 개까지 다 뺏긴다면은 관은 가져오나 모든 거점을 다 뺏기는 그 이제 시스템을 반복하는 거거든요.
네.
지금 오히려 1502 측으로 관이 또 많이 이동했어요. 이러면은 제단을 뺏었지만 본인들 제단으로 다시 가져가려면은 너무 오래 걸려요.
그렇죠. 이럴 땐 맹진까지 써주면서, 지금 맹진 쿨 타임이 어느 정도 남았을지 모르겠으나 맹진 스킬까지 써주면서 상대 건물 쪽으로 집결을 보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닌가 싶은데, 자, 서로 간에 이제 사원을 교환을 했고, 어떻게 보면 이제는 1502 입장에서는 이 경기를 마무리 짓는, 그리고 16강을 준비하는 약간 그런 움직임이다 라고 보여지고, 1504는 유종의 미적, 최대한 끝까지 본인들이 할 수 있는 그러한 전략들을 지금 마지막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경기 종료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1502와 1504 간의 경기 1502가 승리를 가져가고요.